사실 요 부분, 요 부분이 굉장히 실무적인 부분이라 더 전달해드리고 싶었는데 이것은 그냥 제가 개념만 좀 말씀드릴게요. 실제 어, 에이피아이 서버와 연동하고 그리고 최적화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다뤘어요. 이제 웹팩 개발 서버를 띄우지만 우리가 에이피아이 연동은 안 했어요. 근데 어, 에이피아이 서버도 로컬에 띄우고 혹은 어딘가에 서버 주소가 있고 우리는 그 서버와 이렇게 통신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때 필요한 게 이 웹팩 dev 서버라는 녀석입니다. 웹팩 개발 서버. 그래서 웹팩 개발 서버는 웹팩과 별개예요. 그래서 따로 설치를 해야 되고, 음, 웹팩 개발 서버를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음, 개발 서버만 띄워주는 게 아니라 코드를 자동으로 감지해서 어, 브라우저를 refresh 해줘요. 이렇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매번 코드를 작성하고 내가 브라우저 가서 refresh 누르고 이게 굉장히 좀 어, 반, 엄청 반복이라 좀 지겨워요. 근데 이거를 자동화 해준다는 게 굉장히 좀 편해요. 그래서 화면이 크면 한쪽에는 에디터 띄우고 한쪽에는 어, 이렇게 브라우저 띄워가지고 저장하면 자동으로 브라우저가 갱신되는 그런 좀 편한 점이 있죠. 그래서 대부분 프론트엔드 개발하면 이걸 쓰고요. Create React App 써도 이게 기본으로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세팅 방법은 어, 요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음, 에이피아이 연동하는 방법인데, 어, mockup, 보통 mockup 데이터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에이피아이 개발자가 아직 그 에이피아이 스펙만 만들고 개발 이제 하겠어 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기다리죠. 이게 다 개, 개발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내가 mockup 서버 띄워가지고 개발할 때도 있어요. 예, 그럴 때 mockup 서버를 쓸 수 있는데 이 웹팩 dev 서버가 어, mockup 서버의 역할도 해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뭔가 어, mockup 데이터를 정해진 인터페이스에 맞게 mockup 데이터를 설정하면 어, 에이피아이 endpoint를 제공해줘 버려요. 그래서 이 초반에 개발할 때는 이런 식으로 mockup 데이터로 개발을 하시면 좋습니다. 아, 그렇지 않고 어, 이제 에이피아이 개발자가 에이피아이를 만들어 줬어요. 그러면 어, 이걸 연동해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 에이작스, 에이작스에서 문제가 되는 건 보안 이슈로 씨오알에스라는 그런 어, 보안 정책에 걸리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건 뭐냐면 어, 이 도메인이 같은 내, 이 에이치티엠엘이 다운받아졌을 때의 그 도메인, 그 도메인으로 브라우저가 에이피아이 호출을 해야, 해야지 그렇지 않은 도메인으로 호출하게 되면은 브라우저가 보안상 막아버려요, 그거를. 근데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서버에서 뭔가 header 값을 변경하는 것도 있는데 우리가 개발하다 보면 서버 개발한 개발자들한테 그걸 요청하기 쉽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 웹팩 dev 서버에서 설정을 추가할 수 있어요.
그 방법이 이제 proxy라는 건데, proxy는 Webpack dev, dev 서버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웹 서버의 어, 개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뭔가 A라는 서버에 호출을 하면 A는 B에 자동으로 B로 호출해서 그 응답값을 나한테 주는 그런 녀석이죠. 그래서 로, 어, 이 proxy 설정을 하게 되면 이 도메인이 다르더라도, API 서버의 도메인이 다르더라도 내 서버에 있는 에이피아이인 것처럼, 즉 내 개발 서버에 있는 에이피아이인 것처럼 호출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설정도 매우 간단해요. 전혀 어렵지 않고 그냥 뭐 코드만 보자면 이런 코드 한 줄이면 돼요. 이렇게 dev 서버에 proxy에 이렇게 설정하는데 내가 앞으로 API 슬래시 에이피아이로 요청하는 모든 AJAX call은 proxy로 설정해 놓은 이 주소로 세팅해 보내줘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게 실제 내 local에 띄워놓은 다른 서버일 수도 있고 어, 개발 서버 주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작업을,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제일 많이 써요, mockup 서버보다. 그리고 이 다음은 hot, hot module replacement라고도 하고 hot reloading이라고도 하는데 어, React 개발하면서 많이 React나 Vue.js 개발하면서 많이 나온 개념이에요. 어, Webpack dev 서버가 뭔가 저장할 때마다 화면 전체를 refresh 해주는 건 오케이. 근데 우리가 이게 모듈 단위로 개발을 하다 보면, 아, component 단위로 개발을 하다 보면 화면이 하나의 component가 아니라 여러 개로 쪼개져 있죠. 뭐 input component가 있고 결과를 출력하는 result component가 있고 다 있어요. 근데 나는 result component의 코드만 수정했는데 화면이 다 갱신되어 버리면 input component에 넣어놓은 막 그 input 값들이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 근데 이게 화면이 더 복잡해지면 복잡할수록 내가 코드 작성하고 화면 가서 다시 input 입력하고 아무 어, 화면이 다시 갱신되어 버리니까 이런 작업이 또 여러 번 반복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작, 변경한 component의 그 component 화면만 어, 갱신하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React랑 Vue는 기본적으로 다 있고 어, 씨에스에스는 다 지원이 되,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 서, 설정도 매우 간단해요. 설정도 그냥 dev 서버에 hot이라는 flag를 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하면 되고 어, 또 추가로 해야 될 거는 React를 쓰면 React hot reloader를 써야 되고 어, Vue 같은 경우는 Vue Loader 같이 기본으로 제공해주고 있어요. 세팅은 매우 간단한데 개념 이해하는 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최, 마지막으로 이제 최적화하는 부분인데 이제 음, 보통 이제 비투씨 서비스 개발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또 렌더링 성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좀 신경 써서 잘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 admin tool, 내부 tool 이런 것들은 좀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보면은 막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이 메가, 삼 메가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잘 쪼개고 어떻게 렌더링, 초기 렌더링 성능을 높이느냐, 그걸 다룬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아까 그 모드 있잖아요. 웹팩의 모드를 지금까지는 development로 설정했는데 그거를 production으로만 바꿔줘도 자동으로 웹팩이 최적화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설정하지 않더라도. 그래서 development를 쓰면 요 두 개의 plugin이 동작하고요. 요 두 개는 어 뭐 잘 몰라도 되지만 그냥 개발용 어, 디버깅 힌트를 주는 그런 plugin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반면에 어, 모드를 production으로 주게 되면 되게 많은, 꽤 많은 plugin을 추가하는데 요, 요것들이 뭐 이렇게 console log를 제거하고 뭐 debugger도 제거하고 어, 뭐 빈칸도 제거하고 뭐 그런 것들을 다 해요. 예, 그래서 요게 돌아서 자, 기본적으로 최적화해주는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아, 모, 모드를 production으로 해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이제 웹팩에 지금까지는 다루진 않았는데 optimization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optimization에다가 어, 적당한 이런 plugin을 추가했는데 여기서 한 거는 어, 씨에스에스를 압축하는 plugin이에요. 어, 그동안은 이걸 하지 않으면 씨에스에스가 그냥 뭐 다 이렇게 index에 맞춰서 계층화되어 있고 뭐 주석도 있고 그런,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 plugin을 쓰면 어, 씨에스에스가 다 한 줄로 쭉 나오고 어, 빈칸 다 없어지고 뭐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쓰면 뭐 이런 식으로 한 줄로 씨에스에스가 변경돼요. 그리고 이 plugin optimization에다가 이 테서 plugin이라고 추가를 하면 어, console log까지 다 제거해줘요. 이제 보통 좀 잘 정리되어 있지 않은 프로젝트를 보면 console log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실제 그 어플리케이션 웹페이지에 console log 그 터미널 그 개발자 tool을 열어보면 console log가 막 찍히는 경우가 있는데 에, 이런 것들을 build time에 자동으로 다 제거해줘요. 그래서 물론 남기지 않는 것이 최선이지만 혹시 몰라서 이런 plugin으로 방지해주면 더 좋겠죠. 그게 이제 optimization 속성이고요. 어, 코드를 아무리 이렇게 압축해도 어, 하나의 파일이기 때문에 결과물은 결국 하나이기 때문에 용량에 제한이 있어요. 뭐 더 이상 줄일 수 없는 없을 때까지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코드, 코드를 나눠야 돼요.
코드를 다 나눠서 큰 파일을 하나 다운받는 것보다 작은 파일을 여러 개 동시에 다운받는 게 렌더링 성능을 높이는 데 더 효과적이죠. 아, 그때 썼던 것이 이제 multi entry를 쓰는 거예요. 초반에 얘기했듯이 이 entry point를 여러 개로 나눠버려요. 그래서 뭐 적, 적당하게 파일을 봐가지고 이 의존성 관계를 저, 개발자가 매뉴얼로 봐서 entry point를 이렇게 나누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면 어, 메인 점 제이에스와 컨트롤러 점 제이에스라는 게 따로 생겨요. 대신에 이 두 파일을 어, 에이치티엠엘에서 로딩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이런 방식은 사람이 매뉴얼로 해야 되고 또 human error도 발생할 수 있고 좀, 어, 좀 귀찮아요. 사실 좀 귀찮아서 이런 것들을 자동화해 주는 게 있는데 어, dynamic import라고 합니다. Dynamic import. 음, 얘는 기존 코드를 좀 수정해야 되는 경우 수정해야 되는데 사실 요거를 제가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그 결과에 대해서만 설명할게요. 요거를 세팅하려면 실제 공식 문서로도 충분하고 아니면 요 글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얘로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 이렇게 내가 설정하지 않았는데도 알아서 메인 점 씨에스, 메인 점 제이에스와 뭐 컨트롤 제이에스가 어, 자동으로 어, 변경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실무에서는 그냥 요 그 동적 import, 아니, dynamic import 방식을 많이 써서 코드를 분리하고 있고요. 어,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애초에 bundling 할 웹팩 대상이 아닌 파일들도 있어요. 음, 예를 들면은 axios 같은 경우에는 bundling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미 최적화가 다 돼서 배포된 파일들이잖아요. 이미 어, 이 axios 만드는 커뮤니티에서 어, 씨디엔에다가 다 배포를 했고 우리 NPM 패키지로도 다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뭐 웹팩에서 build하고 할 필요가 없는 녀석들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을 나는 웹팩 build에서 제외하겠어 라는 옵션이 어, 웹팩 환경 설정 중에 externals를 추가하면 돼요. 그래서 어, axios라는 어, 이름으로 나는 axios 패키지를 쓸 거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많이 있겠죠. 뭐 React도 이미 build 된 거고요. 뭐 Moment 제이에스도 마찬가지일 테고 뭐 underscore 이런 많이 쓰이는 어, 라이브러리들은 이렇게 external로 빼버리면 좋습니다. 어, 그렇, 그렇게 하고 대신에 이제 이런 것들은 웹팩이 처리하지 않기 때문에 index에서 index 에이치티엠엘에서 이렇게 로딩하는 코드는 추가를 해야겠죠. 네, 추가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장점이 개발 환경도 훨씬 가벼워져요. 왜냐면 기존에는 뭐 이런 third party 라이브러리까지 build해서 개발 서버를 띄웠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third party 라이브러리를 제외하고 build하기 때문에 훨씬 그 개발 환경에서도 시간이 단축되죠.